이렇게 들끓는 해파리를 잡기 위해 로봇까지 등장했습니다. 수면 아래 프로펠러로 해파리를 빨아들여서 갈아버리는 건데요. 여러 대가 동시에 떠다니면서 해파리를 잡을 수 있어서 그물보다 효과가 훨씬 좋다고 합니다. 전동혁 기자입니다.
바다 위에 뜬 로봇이 파도를 헤치며 나아갑니다. 뒷목 위에선 카메라가 해파리 떼를 찾고 있습니다. 순간 움직이는 투명 물체, 해파리를 발견하자 물에 잠긴 강력한 흡인 장치가 바닷물을 빨아들이기 시작합니다. 대장 로봇과 뒤따르는 두 기가 삼각편대를 이루며 포위망을 좁히고 그물망에 걸린 해파리들은 회전 칼날로 순식간에 썰려 나갑니다.
해파리가 이렇게 유입되게 되면 이제 모터의 흡입력에 의해서 이제 빨려 들어가면서 이제 모터에 있는 프로펠러에 해파리가 분쇄돼서 해파리를 제거하는 장치입니다.
해파리 퇴치 Robot JEROS는 시속 7km의 속도로 달리며 1시간에 300kg의 해파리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경로를 미리 입력해 해상 보초를 설 수도 있고 여러 대가 나란히 달리며 연합작전도 펼칩니다.
구글 맵이라든지 이런 지도를 기반으로 지도에서 해파리를 제거할 영역을 저희가 지정을 해주면 거기에서 자동으로 이 로봇들이 서로 편대 유영을 하게 됩니다.
최근 제주도 연안에선 국내에 알려진 31종과 다른 새로운 맹독성 해파리가 또 확인됐습니다. 지구온난화로 독성 해파리가 많아지면서 퇴치 기술도 갈수록 첨단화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전동혁입니다.